어, 가슴밖에 안 나와.
야,
야, 고생했어, 오늘아.
우리 조혜지 다 예뻐졌네?
안 돼, 지켜.
아주 좋군요. 네. 철제 간판 아주 많이.
혹시 얼굴 공개 가능하신가요?
잠만 좀 떨어져.
네. 아, 진짜. 지켜?
그리고 수수료 경과들 볼 때 같이 들어가거든? 너무 예뻐.
음.
990불러.
응?
지금 어느 병원이나 다 그래. 1,000만 원 넘는 데도 엄청 많고.
너무 비싸.
그래서 아, 딱 조혜지 생각났어.
이런 건 뭐라 해야 되지?
짜다고? 응? 난 좀 자극적인 입맛 좋아해가지고.
진짜?
응.
근데 약간 좀 심심했겠다.
아니, 맛있는데?
그래?
응. 뭐 소스도 맛있다? 약간,
뭐야? 뭔가 거야? 음.
피자 찍어 먹는 거.
음.
약간 갈릭 마요네즈 같은 거?
음.
어, 그래서 그런지. 근데 토요일에 출근 안 하잖아.
응.
난 좋아, 그게. 마음 편해. 그리고 그런 게 없어.
그리고 그런 데는 언제든 기회가 있다?
그치. 어.
그런 데는?
그래 지금은 진짜 이만한 데가 없어.
아니야?
너무 좋아.
다행이다.
나.
흘러?
흘러. 내 가슴도 흘러.
아, 잠깐만.
안 돼요, 이런 거?
아니, 안 돼요.
왜요?
19세 아니에요.
진짜 어이없네. 진짜 어이없네.
그것도 얌딱지게 먹는 거야? 진짜 심이형 닮았어, 진짜.
심이랑 닮았어?
응.
근데 나 지금 일하는 병원에서 그 소리 또 들었다.
똑같아. 똑같이 생겼어.
지금 이렇게 너는 항상 또라이 같고 병신 같고 똑같아.
똑같아?
<laughs>
아니야?
넌 진짜
달라. 나 많이 성숙해졌어.
넌 진짜 개 닮았어. 음.
빵 말고 그때 요거트만 먹어라.
응, 응. 맛있다, 근데.
응, 보여드려야지. 거기 카메라 앵글 아니에요.
<laughs> 죄송해요. 이거 하는 거야? 전 이렇게 할래요. 다이아 보여줘요. 어때요? 그럼 이렇게 해야겠다. 옌병. 왜요?
자기야, 자기야, 이거는 좀 골라줘야 될 것 같아.
네?
컵.
아, 뭘로 해? 컷한 거?
이거?
어.
이거, 이거.
나 이거 처음 찍어봐.
아, 진짜?
어.
이건 가로야.
해볼까?
그래?
가. 어?
아, 잠깐. 아, 진짜? 오, 맛있어 보이는데?
버터 동굴.
어, 화질 무엇이죠? 초점!
네. 너무 좋아. 사랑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잘 먹을게요.
강사들이 되게 많았는데 강사들이 다 갑자기 한 번에 그만둬서 딱 한 명밖에 안 남았다는 거야.
가지마. 자기야, 노래 몰라?
잘 가,
가지마.
행복하지 마.
행복해.
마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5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어서오세요. 이쪽으로 오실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줘야겠다.
근데 언니 저 가위 좀. 갑자기 하게 돼가지고 재밌어. 나의 일상을 그냥 기록하는 것 자체가 재밌어요. 고기 부드럽다.
맛있어.
고기가 부드럽네. 가위도 마음에 드네.
진짜 맛없게.
수분기가 점점 빠지는 것 같은데?
빨리 먹어야 돼, 이제.
우리 어떻게 우리 먹어도 되나? <laughs> 맛있게 드세요. 국물이 제일 맛있겠다. 아, 왜 이렇게 부드러워?
미쳤지?
어?
아, 맛있지? 여기 진짜 맛있어.
아!
야, 빨리 와, 빨리 와.
들어가세요.
우리 지금 하나 쌉니다.
언니, 하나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이렇게 맛있어?
아니, 편의점이 없어가지고 앞에 만두편에 있길래 사가지고. 이렇게 뭔가 한 거야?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칠한 거야? 왁스 칠 같은?
아, 오일 발랐어, 오일.
아,
음. 아니, 둘 다 단발이 잘 어울려요.
난 지금 기르는 중이야, 열심히.
다시?
어, 언제 걸릴지 몰라. 맛있어?
맛있다. 이거 맛있다.
두 개가 뭐 달라?
얘보다 얘가 더 맛있어요.
응, 응. 음, 대박이다. 이런 맛집을.
그러니까 잘 골랐다.
갈비골목이 따로 있어?
그 종로에 유명해요.
아, 근데 여기 소개팅을 엄청 많이 하나 봐, 사람들이.
거기 약간.
막 사람들 막 장난 아니야.
근데 멀지 않아요?
네. 아, 너무 힘들었다, 오늘도 진짜.
오늘 바빴죠?
어, 바쁜 건 좀 바쁜 건데.
토요일이 항상, 그쵸?
아니, 우리 CRM을 다 바꿔가지고, 어제부터 무슨 일이야?
아, 맛있어.
모른다고?
근데 사람 많이 온다. 아, <laughs> 나 먹으라고?
벌써부터 우리의 목소리가 나오는 거야?
네. 그래.
하는 말이야, 너무 맛있다.
<laughs> 그냥 시끄러워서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아, 이거 파좀 더 들어봐.
야, 너. 음,
맛있네.
사이드 주면은 그냥 다 먹어도 되겠다. 맞네.
그냥 하나 더 시켜요?
비빔면 더 시킬까?
음,
응.
냉면 먹었잖아. 냉면 일단 하나 먹을까?
나, 나 원래 비빔.
저 비빔면 한 입만 주세요.
그냥 비빔면 하나 시켜보고 양을 보고.
응.
음, 너무 맛있다. 우리가 와본 적 없니? 음.
아니, 이 정도면 파는 거 아니냐고, 파김치.
우리 여기 파김치 먹으러 온 거 아니야? 아, 맞아래.
아, 너무 아쉬워. 표정이 안 나와서.
아, 왜 이런 게 바로 브이로그 아니야?
다현 언니는 먹고 싶은 거 같은데?
야, 맛 좀 보자, 맛 좀. 다 비비고 드셔야죠.
어른들.
<coughs> 이건 뭐 엣지.
엣지. 어? <laughs> 연기한다, 연기한다. 카메라 굳었다고.
새끼손가락을 도대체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지금? 지금 한 시간 할까?
야, 엉덩이 밟지 마, 설마. 마음에 드는 걸 어떡해.
다시 생각해보는 거 어때요?
이걸로?
아니, 그 Z 플립이랑 이게 검정이랑 이게 머리가 안 보여.
야, 웃기지도 않은 소리 너 진짜. 야, 야.
아니, 어떻게 생각해요? 또 멀티 안 되죠?
야, 말 걸지 마봐.
보여주세요.
너무 반이 아닌데? 좀 아래다가 할 걸 그랬나?
김만두 씨. 모자가 너무 튀어나온 게 너무 웃겨, 진짜.
좀 아래다 다시 붙일 걸. 아, 아까 진짜 그 약간 털 있는 걸로
아, 진짜 살짝만 아래로 붙이고 싶은데?
그니까 걔 귀여워.
해. 아니야, 언니 거 그냥 며칠만 써 버려.
아, 3M 한 번 붙이면 끝나요.
짜라란.
짜라란.
<laughs> 진짜 브이로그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뒤에?
아, 무서워. 뭐야? 뭐야, 무서워.
야, 배경 뭐야?
자유로 귀신 같아. 진짜 무섭다.
네가 좀 더 나오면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더 활동해.
눈이 무서워.
미안, 난 안 어울릴 것 같다.
혜지 거 유튜브 어떻게 찾아와? 팔로우하래.
아, 정말요? 제 이름 검색하면 바로 나와요.
조회수 나와? 오.
100명 넘었어요, 100명.
알림 설정 안 하면 뭐 안 되는 거 있어? 해야 돼?
어, 상관없어요.
팔로우가 중요한 거지? 야, 그래도 야, 많이 나온다. 2.9,
그거 하나만. 그거 필라테스로 해시태그 걸었더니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
확실히 뭔가 관심사가, 예.
운동이나 이런 걸로 해야 잘 나오나 보다.
네, 약간 그런 조회수는 따지는 게 아니라 약간 그냥 스토리 하는 것처럼 영상으로 만들고 싶어서 그냥 그렇게 한 거지.
릴스 걸린 것처럼, 아. 근데 이런 것도 몇 초나 이렇게 나오면은 수익 있지 않아? 이것도 나중에는?
나중에는? 근데 제가 할 거려면 글렀어요. 직업으로 바꿔야 돼.
먹을 때가 너무 행복해 보여서 좋아요. 조법인. 숨소리가 유독 거칠고 많이 들리는 건 제 기분 탓일까요?
보미 언니도 하고.
나중에 봐야겠다, 한번.
너무 아쉽다.
뭐가?
언니랑 옛날에 신사에서 갔었던데 진짜 맛있었던데.
아, 진짜 맛있었지. 이름이 와우였나 우아였나 뭔가 예약 잘못해가지고.
맞아. 우왕가 와운가 둘 중 하나야.
우아였으면 와우에다 예약 잘못해가지고.
어.
거꾸로 예약해서.
근데 그냥 줄 서서 웨이팅하고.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
맛있었어. 야끼소바도 진짜 맛있었는데.
다 맛있어요. 우리 그때 3개 먹었나? 맛있어서.
했거든?
뭐래?
마켓
마켓?
난리 났어.
알려줘요. 고민도 많이 했죠. 저도. 그렇게 수업 나도 한번 들어볼까 고민 많이 했는데 아직 없어요. 왜냐면 내가 일할 때 수업이 있으니까 내가 일을 포기할 수가 없어서.
맞지? 아, 근데 너무 잘 어울려.
필라테스 강사?
그래서 진짜
완전 찰떡이야.
그래, 너무 잘 어울려.
진짜 열심히 하려고요.
천직이야, 천직. 내가 볼 때는. 너 이미지랑도 되게 잘 어울려.
고아.
근데 운동하면 술 약속 이런 거 안 잡게 되지 않아요? 그 수업을 가야 되니까?
아, 집에 가서 먹어.
아, 먹고.
아예 스트레스 안 줬지. 딱 끝나면 8시 반에 끝나니까 그러면 10시에 집에 가서 맥주 3캔 까고
<laughs>
많이 깐다, 혼자. 맛있어. 예, 어우, 뭐.
내가 막 이거 왜 안 빼? 이거 왜 안 해? 왜 이래? 이제 이런 건 있었는데
너무 신기해. 나 지금 막 다른 층에 있는데 언니 분명 13층이라 정신없을 텐데 전화 와. 혜정 언니 14층 저 사람 뭐 하는 건데? 순간.
13층 있으면 당연히 그런 걸 하는 거 아니야?
대부분 상담 DB만 보지 다른 사람들은. 근데 언니는 상담 DB는 기본이고 다른 층에 애들이
근데 이거는 처음에만 신기한 거야. 사실 너도 그랬을 거고 언니도 당연히 나중에 나 다 그래. 익숙해지면 똑같아. 근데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여기가 아니고 여기부터 보게 된다고 나중에. 내가 잘 알아서 알아야 돼. 이건가?
예쁜 거.
이거 뭔데? 없어? 없지. 근데 어떻게 효과를. 그러니까 갤럭시의 단점이 뿌예.
야, 코 안 나오는 거야? 코, 나 코도 없는데.
안 끊겨 내 얼굴. 이게 낀 거 아니야? 자, 간다. 이거 뭐지? 아, 입술이 있냐 없냐 이 차인가? 머리 냄새 나니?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숨 참았니? 숨 참았니? 일단 저장할게. 다른 사람이 찍은 사람 없니?
어, 이거 예쁘다. 이거?
이게 나좀 뭐 나오는 거야? <laughs> 이거는 내 얼굴만 나와. 왜? 이게 뭐야? 아니 까매서 내 얼굴만 보이는 거 아니지? 이게 왜 이러는 거야? 다 나오는 거야?
이거 한 명만 나오나 봐.
다 나오는 거야? <laughs> 저장은 왜 안 된다고? 아니 저장만.
아니, 느낌이 너무 다르다. 이렇게 자꾸.
그 내 거 아니야. 그 기본이야. 그 오해하지 마. 내 거 아니야. 너 없어?